대표적으로 이제 그 자기 정치한다 해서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딱 한 5명 정도가 떠오릅니다. 정청래는 전체 지방선거를 총괄하고 이겨야만 당대표를 연임하고 그래야만 이게 그 총선 공천권도 가지고 그래야 이게 대통령 나갈 수 있다. 두 번째는 누구냐? 추미애입니다. 경기도지사. 그래서는 개딸들의 도움이 필요하다. 계속 이 법사위에서 난장판을 깽판 치니까 이재명이나 민주당의 지지율은 떨어지는 겁니다. 세 번째가 이제 그 전현희는 이제 그 서울시장 나오려고 지금 난리인데요. 세계 특검을 지원한다. 그래서 이게 막 특검에다가 계속 기간도 늘려주고 예산도 주고 인력도 주고 하고 있습니다. 서영교는 이게 이번에 조희대 헛발질한 거죠. 이래가 몰래 4명이 뭐 해동을 했다. 이걸 폭로해가 헛발질 대형 헛발질한 거 아닙니까? 김용민 경기도지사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검사는 2심제, 피고인은 4심제. 이게 무슨 나라가 이래. 말도 안 되는 막 법들이 무더기로 통과되는 거예요. 이재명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폭락시키는 이 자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